아, 나 요 새끼들 요거 내 또 복귀한 거 어떻게 알고, 아, 또 대기실 난리 나겠네, 난리 나겠네. 야! 오늘 영상 재밌게 봐라.
I wanna take you to a place not very far from here.
철탑 위에 올라간다. 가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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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씨, 한 번만에 됐다. 거리 조절 진짜 잘했다. 가자. 오케이, 끝! 안돼! 야, 이거는 배틀그라운드 유튜버로서 용납할 수가 없다. 이 자존심이 허락을 안 한다. 공격 건다. 이번에 못하면은 나는 개다. 알겠지? 개다. 됐다! 안돼! 아, 요거, 아, 됐다! 오른쪽으로. 아, 진짜 왜 안 돼, 진짜. 살았다! 야, 잠깐만. 일단 안으로 들어가. 안으로 들어가. 뭐 없나? 베릴, 나 이거 베릴 못 썼는데. 베릴 너무 반동만 바바바박 튀고 어려운데. 잠깐만. 일단 피를 좀 채워야 되는데. 야, 밖에 구상. 야, 저거 먹고 오자. 야, 발자국 바로 앞에 있다. 피 없는데. 야, 머리 노리자. 머리. 머리 노린다. 머리만 노리면 돼.
안녕하세요.
뭐고 이거? 어이, 깜짝이야. 뭔데 이 새끼 이거. 이거 뭐 계속 실패할 순 없으니까 내가 볼 땐 요렇게 갔던 걸로 기억하거든. 여기로 가가지고 괜찮다. 됐다. 오케이, let's go. 안돼! 느낌 왔어. 느낌 왔어. 느낌 왔어. 아, 됐다. 아! 야, 이거 막혔나? 방금은 올라갔잖아. 앞보기를 했잖아. 막혔나? 요번에는 할 수 있을 것 같아. 내가 볼 때는 감이 왔거든. 약간 위쪽에서 떨어져야 돼. 딱 맞추려고 하면 안 되고 약간 위에서 내려다 찍는 그런 느낌? 춤춰, 춤춰. 잠깐만, 춤춰.
잠깐만, 야 잠깐만. 아! 씨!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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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작 그만, 동작 그만. 지금 우리 친구들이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말이 뭐야? 형 영상을 끝까지 봤다는 말 아이가? 맞나 아이가? 그러면 좀 약간 재밌었으니까 뭔가 끝까지 봤겠지? 그러면은 좀 좋아요도 좀 눌러주고 좀 구독 좀 눌러주면 얼마나 좋노, 기분이 좋노? 어? 금방님이 하늘을 찌른다, 하늘 찔러. 빨리 눌러라 임마. 아, 안 누를 것 같은데.